아, 벨라 신났어. 아, 벨라 신났어. 아, 벨라 신났어. 엄마, 벨라야, 네가, 네가. 어, 견들 산책 나왔습니다. 얘들 낮에 더운데 집 지키느라고 혼났을 겁니다. 수고 많은 얘들을, 우리 견들 두 마리를 위해서 저녁에 이렇게 선선한 바람도 쐴 겸 같이 나왔습니다. 끈을 하다 보니까요, 끈이 막 걸리고 제 다리를 막 얘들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제가 많이 불편하네요. 가자, 델피나. 집으로 가. 집으로 가. 아, 숨이 찬가 봐요. 입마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어, 이쪽으로 차들도 다니고 사람도 다니기 때문에 저희가 주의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변 비닐도 가지고 다니면서 견이 큰 거를 봤을 때 그 자리에서 어, 비닐을 뽑아 가지고 변을 가지고 집으로 와야 돼요. 델피는 저에게 그윽하게 입마개를 풀어달라고 이렇게 저 있는데 딱 따라붙어 가지고 아, 차 소리 나거나 짐승 소리가 나면은 얘가 이렇게 날카로워져요. 날카로워져 가지고 얘는 제가 아우 이렇게 입마개고 줄을 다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얘 이제 차나 뭐 짐승들이 다니잖아요. 그럼 튀어나가요. 튀어나가 가지고 아우 얘가 아주 사냥개여 가지고 공격성이 엄청나게 강해요. 델피나, 엄마 있는데 이렇게 껌딱지같이 달아붙으면 어떡해. 엄마가 가지를 못하잖아. 벨라야 가자. 우리 벨라는 신났어요. 이래도 신나고 저래도 신나고 너무너무 신났어. 너무너무 신났어. 저희가 지금 삼십 분 이상이나 나와 있어요. 지금 일곱 시 넘어 돼가지고 나와가지고 지금 여덟 시 넘었는 시간에 들어가고 있어요. 아, 일 갔다 오니 얼마나 우는지. 아, 애처롭고 가슴이 아파가지고 도저히 더워도 안 되겠더라고요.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제 하나가 조금, 어, 힘들어도 얘들을 위해서, 우리 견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해야 되겠더라고요. 얘들 둘이서, 어, 그 긴 시간 마당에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싶은 게요. 그 시간 동안 집 지키고 사람 지나가는 거 지키고 그랬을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우리 견들 긴 시간 동안 고생했다고 제가 저녁에 이렇게 데리고 나왔습니다. 델피나 가자. 벨라야 뭐하니? 뭐가 떨어져 있나 보는 거야?
벨라야, 벨라야, 너는 뭐를 생각하고 있니? 델피나, 델피나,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이리 와. 아니, 안 돼, 안 돼. 집으로 가야 돼. 안 돼. 논으로 왜 들어가? 야, 논에 왜 들어가니? 아, 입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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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마개 해야 돼. 아우, 살 수가 없다, 엄마. 내가 이렇게, 어? 어? 풀에다가 입을 막 비벼대고, 어? 입이 상처가 나고, 그래도 엄마 좋아? 입마개 풀어줘. 왜 안 풀어주는 거야? 아이씨, 시 좀 하고 가자. 벨라야, 델피는 쉬 하고 걸음을 줬네요. 풀밭에. 어우, 안 돼, 안 돼. 내려가면 안 되지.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십시오. 저는 이것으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치님들.